유례없는 2연패 위기 탈출을 바라는 인천, 첫 원정길에 오른 세종. 어느 때보다 결과 예측이 어렵습니다. 현대제철 2023 WK리그 5라운드 인천 현대제철과 세종스포츠토토의 경기 인천 남동아시아드 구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유채홍입니다. 오늘 경기 김수혁 해설위원과 함께
한 번의 킥으로 초반 공격을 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킥오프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편에 홈팀 인천, 화면 오른편에 원정팀 세종이 위치합니다. 세종스포츠토토는 인천이 첫 번째 코너킥 이세은이 찼습니다.
됩니다.
자, 세컨 볼 살아있어요.
자, 때려야 돼요. 그렇죠.
왼발 굴절됐습니다. 코너킥은 허용하지 않았던, 네, 저런 고참 또 주장 선수가 저렇게 뛰어주면 이 후배 선수들은 열심히 뛸 수밖에 없어요.
신인 선수 마음처럼 뛰고 있습니다. 네. 그쵸. 아유, 당연하죠. 네. 자, 올렸어요.
손아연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오! 골대 윗그물을 때렸습니다. 축구 인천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우, 지금 커트했어요.
네, 힐다가 빼냈습니다.
자, 힐다.
빠르게 나가면서 가운데 쪽 힐다 왼발 옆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힐다 때리나요? 자, 힐다가 지금 욕심을 좀 내봤는데 조금 멀었어요.
네,
네, 좀 멀었고 지금 드리블하면서 좌우를 살피면서 이제 동료들을 찾아봤는데 서포트한 동료들이 없자 그대로 지체 없이 슈팅을 보여준 마가이아 힐다 선수였습니다.
지난 시즌까지는 이제 이 백 넘버 그렇습니다.
네. 자, 김일이 들어가고요.
김혜리 오른발 크로스 수비에게 막혔습니다. 세종 역시 빠르게 나가지 못합니다.
자, 이거 때려야 돼요. 이거 자, 때려줘야 돼요.
주고 들어갑니다. 자, 최유정!
슛!
최유정! 위쪽으로 갔던 최유정의 슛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최우정 선수 입장에서는 최선의 선택을 한 것 같고요.
네,
손아연 선수가 방금 최우정 선수한테 밀어주기 전에 슈팅을 했으면 어떨까? 앞에 공간이 열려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네, 여기서 충분히 때릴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아쉬웠어요.
여기서의 장면이었죠.
네.
경기는 그대로 진행됩니다. 주고 들어갑니다.
자, 볼 살아있고요.
오른쪽.
김손이에요.
자, 끝까지 밀고 들어가면서 크로스.
자, 올려줬어요.
김도연의 클리어링이 있었고요. 세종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뭐 지금 세종도 플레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본인들한테 볼이 왔을 때 본인들만의 지금 플레이를 자꾸 보여주려고 시도하는 모습이 네, 확실히 지난 시즌하고는 많이 달라요.
네.
2위를 기록했던 또 경주한수원을 상대로 또 승리를 거지 않았습니까?
네.
잘 들어갔어요.
강채림의 패스 열립니다. 아!
어허!
힐다의 태클.
자, 힐다가
아, 이 강채림 선수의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는데 슈퍼 태클입니다.
자, 확실히 힐다가 제가 봤을 때는 자신감이 지금 차 올랐습니다.
네. 펼치고 있다는 소리겠죠.
네.
이세은 왼발로 붙입니다.
자, 올려줬고요. 떠줘야죠.
아, 수비.
자!
아, 백헤더가 오히려 본인 골문 쪽으로 가면서 세종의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세윤의 프리킥이었고요. 오우, 자, 김도현 선수에게 걸릴 뻔했죠.
네, 하지만 뭐 또 강가희 선수도 베테랑 아닙니까?
총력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엔 오른발로 갑니다.
자, 올랐어요.
다시 한번 세종의 수비에 막혔지만 따내고 있습니다.
자, 볼 살아있고요.
야! 위쪽으로 갔습니다.
자, 조금 약했어요. 네.
타나카 요코 선수의 슈팅까지. 자, 여기서 잘 빼내면서 공간이 생기자마자 때려봤습니다.
하지만 뭐 이런 마무리는 좋습니다. 네, 계속해서 자, 올려줬어요.
이세윤의 왼발 헤더.
잘 올려줬어요.
수비수가 먼저.
자, 떨어지는 거 요코인데요.
골포스트 맞습니다. 요코의 벼락 같은 슈팅.
자, 요코가 지금 완벽한 프리 상황에서 마음 놓고, 네.
네, 봤는데요.
자, 한번 보실까요?
날카로웠던 프리킥.
자, 여기 완전히 프리 상태였거든요.
그렇죠. 야,
자,
골포스트가 아직도 흔들리는 것.
뭐 팀의 입장에서 선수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막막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채림 가운데로 내줬습니다.
잘 열었어요. 자, 마무리 한번 해봐야죠.
다시 강채림 접어놓고 왼발 각도 왼발 굴절.
오호!
강가의 골키퍼 가운데로 향했습니다.
강가의 골키퍼가 생각보다 이제 쉽게 뚫리지 않죠.
네,
네, 지난 시즌에도 거의 슈퍼 세이브를 진짜 매 경기 한두 번씩은 꼭 보여줄 정도로 세종에서는 확실한 수문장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따낼 수 있을까요?
자, 볼 살아있어요.
따내고 있습니다.
세종이에요. 김손.
김소은 한번 접고, 아, 빠릅니다.
자, 이거 봐요. 빠르잖아요. 네.
김소은 크로스까지.
어허. 자, 이런 부분이거든요.
네.
네. 팀 전체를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전술적인 부분이나 조금 세종이 밀릴 수 있을지언정 이렇게 개개인 능력에서는 뛰어난 선수들이 많습니다. 자, 보세요.
아, 페이크 동작 이후에 정말 잘 치고 들어갔어요.
네, 빨라요. 빠르잖아요. 지금은 이제 장슬기 선수의 커버가
네. 이세은의 왼발이 통할 수 있을지. 이세은 붙여줬어요.
아하!
자, 세컨볼!
들어가나요? 가나요?
자, 공이 어디로?
우당탕탕!
어디로?
어허! 더! 자, 지금 이거는 파울이에요.
아, 엄청난 경합 상황!
네, 이거는
네. 아, 몇 명의 선수들이 지금 달라붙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정말 날카로웠던 왼발. 아, 여기서 엄청나게 <laughs> 네.
어허. 네, 우당탕탕 우당탕탕 하는데, 자, 두 팀 다 절실함을 볼 수 있는 장면이죠. 네, 세종은 절대 먹히지 않겠다.
그렇습니다.
네, 인천은 어떻게든 넣고 싶다.
네.
하지만 손을 쓸 수 있는,
엄청난 허슬 플레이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에도 스피드 경합 힐다 잡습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 김소은 왼발!
김소은, 어허.
옆으로 흘렀습니다.
김소은 선수도 힘이 있는 선수예요.
네.
그리고 슈팅을 할 때 양발의 자유자재로 잘 쓰는 선수거든요.
이번에도 스피드 경합에서 세종이 이기게 됐고요. 또 중거리 상황까지 연출이 됐습니다.
이 경기를 뛰는 선수들의
이번에도 읽혔습니다. 세종의 좋은 수비. 원터치 패스. 자, 원투 패스 이어집니다.
자, 좋아요. 자, 이거는 해봐야 돼요.
힐다가 치고 갑니다.
네, 이거는 힐다가 해야 돼요.
힐다!
이거는 힐다가 해야 돼요.
힐다 마가야!
어허, 좋은 태클이었어요, 홍혜지.
홍혜지의 슈퍼 태클.
네, 지금 뭐 동료가 없었기 때문에 힐다 굉장히 편해요.
네.
네.
다시 한번 세종의 빠른 역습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원투가 됐어요. 네.
정말 멋진 플레이가 나와줬고요. 그 이후에 인천의 2호 수비까지. 공수 양면에서 템포 빠른 공격.
자, 안쪽으로 좀 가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장슬기 때려봅니다! 막힙니다! 강가에!
자, 아직 볼 살아 있어요. 뒤에 김혜리 버텨주고 있고요.
오른쪽에서
더 뛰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장슬기 선수의 중거리 슛 장면.
아, 좋은 슈팅이었어요.
이게 바운드가 되면서 더 처리하기가 까다로웠습니다.
네, 바운드가 되면 순간적으로 볼에 스피드가 붙거든요.
네.
네, 하지만 또 강가혜 선수의 멋진 세이빙이었는데요.
쳤는데 강가에!
오!
들어갑니다! 최유정의 득점! 인천현대제철 앞서갑니다!
자, 드디어 터졌습니다. 인천현대제철. 지금 세종 선수들의 실수였나요?
네.
네, 실수를 자, 한번 보실까요?
최유정 선수의 시즌 세 번째 득점.
네, 지금 걷어내는 과정에서 아마 미스가 있었던 것 같고,
예, 이 패스가 걸리게 됐어요.
빌드업을 도우러 나왔던 강가혜 선수를 보고 요코 선수가 센스 있게 로빙슛을 시도를 했고요.
네.
하지만 또 강가혜 선수가 그것도 터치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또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리바운드 볼을 최유정 선수가 끝까지 집중력.
세종이 마지막 공격을 가져갈 수 있을지 김소은 3명 사이 돌파는 걸렸습니다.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인천 현대제철과 세종스포츠토토의 전반전 1대0 홈팀의 리드로 끝나게 됐습니다.
네, 뭐 생각보다 원정팀 세종이 좋은 경기력을 펼쳐주면서 전반전을 잘 싸워왔는데 마지막에 이제 빌드업 과정에서의 하나의 실수가 실점으로 또는 이제 현대제철에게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은 전반전이고요.
네.
네, 후반전은 아직까지 이런 실수로 1대0의 스코어가 낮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양팀 다 더욱더 집중해서 끝까지 경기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요코의 센스 있는 로빙슛, 세컨 볼을 잘 받았던 최유정 선수의 득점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즌 최유정의 득점 감각 정말 물이 올랐네요.
그렇습니다. 저 위치 선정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저게 쉬운 볼이다, 뭐 주워 먹었다, 뭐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저 골 냄새를 맡는 게 스트라이커거든요.
<laughs> 선영의 교체 아웃 진행이 됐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양팀의 후반전 시작하고 있습니다. 화면 왼편에 세종, 화면 오른편에 인천이 있습니다.
자, 아마 뭐 인천현대제철 경우는 1대 0으로 절대 만족하지 않을 거고요.
그렇죠.
네, 계속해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오늘 후반전입니다.
경주와 인천, 자, 두 라이벌 구단 모두 시즌 초반이 어려운 상황. 스루 패스 깊게 주었지만 강가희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반대편에 있던 최유정을 노렸던 손화연의 스루 패스였습니다.
네, 지금은 캐치 과정에서 최효정 선수가 끝까지 이제 발을 뻗는 과정에서 살짝 이렇게 네, 강가희 선수 손과 마찰이 있었고요.
오, 네.
네, 워낙에 뭐 WK리그에서 오랫동안 활약을 했던 두 선수기 때문에 개인적인 또 친분이 있을. 자, 개인적으로 저 박혜정 선수가 정말 신인 선수 못지않은 플레이를 잘 넘어갔고요.
네. 아, 자, 띄워줬고요. 헤더!
네, 뭐 신인 선수라고 안 보일 정도의 여유를 부리고 있고요. 여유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네, 네, 군더더기 없는 패스 플레이, 연계 플레이를 지금 계속해서 중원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찍어차는 패스. 광민정이 머리로 연결을 하면서 왼쪽에 있는 선수를 봤지만 길게 나갔습니다. 아, 엄지척이 바로 들어 올려질 만한 멋진 패스.
자, 마가야 볼 안 뺏겨요.
네. 가운데 쪽에서 찍어찹니다.
잘 넣어줬어요.
왼쪽 측면 열렸어요.
좋은 패스예요.
김소은 크로스!
자, 올라갔는데요.
자,
자,
골입니다! 세종의 동점골!
자, 이게 뭔가요? 네. 자, 세종의 동점골이 지금 터졌어요. 이른 시간에 터졌어요. 자, 세종 이러면은 기회가 더 열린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수진 선수가 쇄도하면서 멋진 슈팅까지 그대로 인천의 골문을 뚫어냈습니다.
자, 지금 골이 들어가기 직전 첫 연계 플레이의 시발점은 힐다 선수였고요.
네. 그렇죠.
자, 힐다 선수에 이어서 박혜정 선수가 사이드로 잘 갈라줬고 또 몸 좋은 김소은이 cutback을 정확하게 해주면서 뒤에 있던 선수를 지금 놓쳤거든요.
네.
네, 지금은 뒤에 천천히 들어오는 선수를 수비수들이 이제 골대를 바라보고 뛰기 때문에 못 본 거예요.
아하.
자, 이러면은 좀 인천의 입장에서 또 이제 급이고요.
자, 다시 한번 동점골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슛이 벗어났지만
지금 강채림 선수와의 교체인데,
네. 김수진 선수의 멋진 득점. 선수들이 모두 포옹을 하면서 또 뭉클한 장면을 보여줬고요. 인천현대제철은 빠르게 공격에서의 변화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결국 첫 번째 마수거리 득점이 없다는 부분은 아쉬울 수 있겠고요.
자, 이들 잘 받았어요.
원투 패스 손화연 띄워줍니다.
자, 이제 올라가줘야 돼요. 잘 올라갔어요!
수비수 먼저 머리에 건드렸습니다.
자, 이제
괜찮다는 신호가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인천현대제철의 좌측면에서의 공격이었습니다.
손화연의 크로스 이네스 쪽을 노렸는데 맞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인천이 득점까지 못 연결.
최유정 선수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짧게 갑니다. 다시 내줬고요.
자, 바로 이제 올라갈 거고요.
최유정 크로스 왼발의 마법사 이세은이 머리로 해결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완벽한, 지금 오프사이드네요.
아하, 오프사이드네요. 네.
저희 중계진 입장에서 리플레이를 좀 봐야 알겠지만, 오프사이드일까요? 네, 한번 볼게요.
깃발이 올라가게 되면서 득점이 취소가 됐고요. 아, 이세은 선수의 위치가 앞서 있었단 얘기였는데,
자, 지금 아닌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네.
네.
이세은 선수가 뒤쪽에서 쇄도를 하는 듯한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세종 그리고 김소은 선수가 중요한 프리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오른발로 붙입니다.
자, 올려줬고요.
옆쪽으로 넣었습니다.
자, 김정민 선수가 움직이지 못했거든요.
네.
자, 첫 골의 주인공이죠. 김수진 선수의 헤더였습니다.
멀티골을 신고할 수 있었던 김수진. 이번에 머리로 제대로 돌려놨는데요.
위협적이었어요.
우선 천천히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전방 패스 연결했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좋아요.
자, 받아놓고 사이.
좋아요. 김혜리 볼 아하!
자, 끝까지 내줬을 때 선수가 없었습니다.
자, 아쉬움에 이제 머리를 쓸어 넘기는 김혜리 선수인데, 방금 같은 경우는 김혜리 선수의 스피드, 활동량이 돋보였던 플레이고요.
아, 정말 센스 있었어요.
네, 안 뺏기잖아요. 네, 이 좁은 공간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발을 갖다 대면서 수비수들이 뺏을 타이밍을 다 뺏었는데, 마지막에 슈팅이 좀 아쉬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도 한 번에 빠르게 나가고 있습니다. 엔게샤의 돌파 시도. 아, 끝까지 이기고 있습니다.
잘 올려줬어요.
엔게샤 찔러줍니다. 손화연에게 걸리지 않았습니다. 엔게샤 선수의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아, 전혀 밀리지가 않죠.
그렇죠.
아, 이 크로스까지 예리했는데 손화연 선수 걸렸으면 골이었거든요.
네, 있습니다.
김소은, 아, 빠르게 짧게 내줬습니다.
자, 이거 놓쳤는데요.
공간이 있어요.
잘 올려줬어요.
오른발 크로스!
맞았어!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이게 뭔가요?
세종스포츠토토 원정에서 역전을 거둡니다.
자, 지금 마가야이다 오늘 몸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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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본인의 힘으로 또 골을 이어갔네요.
네.
네, 와, 대단합니다.
아.
세종스포츠토토. 자, 핸드쉐이크.
<laughs> 호!
네, 박성란 선수와 또 센스 있는 세레머니까지 보여주었고요.
자, 이거는 약속된 플레이예요. 지금 정확하게 놓쳤고요.
네.
박혜정 선수 계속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아,
정확하게 보고 감아 올려줬고 마가이아 힐다 선수 멘트가 없었어요. 네, 붙어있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놔두면 마가이아 힐다의 능력으로는 저거는 쉽게 골을 들어갈 수 있는 장면입니다. 네.
중단됐습니다.
자, 완벽하게 약속된 플레이였고요.
예.
박혜정 선수가 발이 좋은 선수예요.
와, 저 궤적을 보십시오.
지금 어시스트한 선수와 득점을 한 선수 다 아무도 노마킹이었어요. 이거 보세요. 그렇죠?
그렇네요.
네, 현대제철 입장에서는 수비수들이 지금 다 볼만 바라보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약속된 플레이를 할지언정 박혜정 선수에게 저는 그러면은 사실상 섬세한 플레이로 가기에는 확률적으로는 좀 많이 떨어지는데, 자, 장슬기 좋아요.
네. 좌측면 장슬기가 올라옵니다.
언더랩 올라갔고요.
왼발 크로스 뒤편!
올라왔어요. 해줘야 되는데요.
걸리지 않았고요.
자, 아직 살아있어요.
오른쪽 살아있습니다.
자, 올랐어요.
다시 크로스 슈팅! 수비수 몸에 맞았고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죠.
아, 이 슛은 블락이 됐습니다.
자, 아직 뭐 추가 시간 뭐 한 3, 4분여 분 정도를 준다고 감안했을 때 뭐 인플레이 시간까지 한 10분여 정도 넉넉히 남아 있고요. 충분히 뭐 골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또 이제 세종의 선수가 다리를 잡고 누워 있고요.
인천현대제철의 엄청난 패턴 플레이가 나와줬는데, 아, 그렇죠.
아, 잘 올라갔거든요.
이어서 재차 크로스에서도 기회가 많았거든요. 아, 고유진의 회심의 슈팅. 계속해서 몸을 날렸던 세종의 수비였습니다.
입장에서는.
이제 인천에게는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전대미문의 3연패를 막기 위해서 자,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
자, 올라가줘야죠.
손화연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헤더 뒤쪽으로 아직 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크로스 시도 다시 한번 수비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자, 떨어지죠.
세컨 볼 오른발 넣습니다.
아하!
이 슈팅마저 뜨고 맙니다. 최유정.
자, 앵게샤의 역할은 이런 상황에서 골을 넣어줘야 되는데, 자, 오늘 외국인 선수들의 싸움만 봤어도 앵게샤 선수가 아쉬워요.
네. 아,
아쉬워요. 네.
헤딩이 옆쪽으로 흐르고 말았네요. 이후에 세컨 볼까지.
자, 지금 슈팅 후에 또 근육경련이 올라온 최효정 선수. 자, 뭐 이제 인천은 마지막으로 킥을 붙이지 않을까.
네, 전가을의 돌파 시도 그리고 주고 달릴 때 앞서 있었고요.
자, 뭐 힐다는 네, 포효하고요.
아, 지금 또 <laughs> 네, 안 보이는 상황에서 마가이아가 아, 이 태클과 함께 경기가 종료됩니다.
아, 끝났어요.
세종이라는 이름을 달고 처음으로 강호 인천 현대제철을 무너뜨리는 세종스포츠토토, 다시 한번 역사를 씁니다.
자, 스포츠 토토의 입장에서는 유채영 캐스터 말씀대로 스포츠 토토라는 이름을 달고 팀 역사상 역사적인 승리를 거뒀고.